우리는 지난 시간에 그 피보나치에 대한 얘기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출제되고 있던 것들을 분석해보고 앞으로 예상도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수열 AN에서 A1을 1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A2가 2래요. 그러면서 꼴 좀 보십시오. 이제 바로 우리 피보나치 꼴이 보이죠? AN 플러스 2가 A의 n 플러스 1, 자, 플러스 A의 n이다라는 거죠, 이제. 자, 이런 식으로서 이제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꼴을 한번 좀 봅시다. 자, 보면은 이제 그 형태가 확실하게 보이죠. 자, n 플러스 1. 네. 이렇게 이제 주어놨어요. 자, 이것이다, 이 말이에요. 이럴 때 시그마 n가 1에서 무한대로 간다고 하자. 이것에 a의 n 플러스 1에 a의 n 플러스 2. 자, 이것에 a의 n의 값을 묻고 있습니다. 자, 피보나치 수열의 모양새를 가지고 여러 가지 형태로서 이제 그 과정들이 이어집니다. 이걸 좀 잘 보셔야겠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 수능에 직접 출제가 됐던 거니까 수능에 대한 기출문제를 한번 먼저 다뤄보고 앞으로 이것에 대해서 예상되고 있는 문제 형태들을 우리 회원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가만히 꼴을 보니까 재밌는 것이 되어 있네요. 어떤 것이 되어 있는가 하니, 무한대까지는 한꺼번에 할 수가 없으니까 일단은 부분합이라고 해서 n항까지 해보는 거죠. 자, 그러면 n항까지 합을 먼저 생각하기 위해서 자, 이 과정을 우선 보겠습니다. AK 플러스 1, A의 K 플러스 2분의 네, 그 다음에 자, A의 N 대신에 이미 우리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위에서요. 어떻게 해요? AN 플러스 2 마이너스 AN 플러스 1라고 자, 여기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됐죠? 그러면 이제 자, 시그마를 각각으로 한번 줘볼까요? 시그마 K가 1에서 N까지 갔을 때 AK 플러스 자, 1에 AK 플러스 2 분의 자, AK 플러스 2 좋습니다. 뭐 N이나 K나 뭐 상관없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다가 다시 한번 줘봅시다. 자, AK 플러스 1에 A의 K 플러스 2분의 네, 우리 AK 자 <clears throat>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 이제 이렇게 보면 이게 날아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날아가네요. 그러면 실제로서 이제 남는 것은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시작해서 N까지 갔을 때 AK 플러스 1분의 그렇죠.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AK 플러스 자 AK 플러스 1입니다. 플러스 1분의 자 2분의 1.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뭐 n가 1 이상이라고서 이제 주어져 있죠. 항상. 자, n가 1 이상 좋습니다. 축차대입 형태를 줘봅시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넣어보면은 우선 이것은 A2분의 1 마이너스 A3분의 1, 그 다음에 A3분의 1 마이너스 A 자 4분의 1. 자, 나와서 네, n까지 가는 거죠. 그러면 A의 n분의 1 마이너스 자, 그렇죠. A의 m까지 가니까 자, 그대로 들어갑시다. M 플러스 2분의 1로 됐습니다. 자, 시그마가 합의 뜻이니까 이것을 더해보니까 어떻습니까? 아, 이렇게 지워져 나가네요. 이것들이 없어진다는 것이 눈에 들어오죠. 자, 그럼 여기서는 A2분의 1이 되겠고 마이너스 A의 m 플러스 2분의 1이 됐습니다. 부분합을 구해야 되니까 따라서 n1까지 봅시다. 네, limit n 대신 무한대를 붙여봅시다. 자, 그러면 부분합에다가 limit를 붙여서 무한대까지 띄우고 있으니까 가볍게 얘기가 자 됐습니다. 네, 이건 뭐 너무 쉽게 이제 마무리가 될 수 있겠네요. A2가 조건을 보십시오. 뭐라고 했더라? 자, 칠판 같이 잘 보세요. 자, 2였죠. A2가 2분의 1. 그 다음에 여기다가 무한대가 들어가니까 이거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 우리가 구하는 것은 2분의 1로 얻어낼 수가 있다는 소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직접 출제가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도 우선 이제 줄 잡아 가지고 같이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보십시오. 그러면 이제 같은 방법으로서 이제 동일하게 점화식 형태를 이용할 수 있는 것으로서 역시 A1을 1로 주고 A의 m 플러스 1이 3의 마이너스 n의 A의 n다. 이렇게 이제 줘보자고요. n가 1 이상으로요. 그러면 이럴 때 이것에 자, limit n가 무한대로 갑니다.
자, 이럴 때 우리 A의 n 값을 갖다 묻는 거죠. 자, 우리 고등학교 2학년 친구들도 선행에서 다 limit에 대한 얘기를 다 배웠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번 좀, 자, 보십시다. 그러면 우선 이제 1, 2, 3 어디까지? N-까지 대입하죠. 이제 수학적인 용어로 축차 대입이라고 하는데 한자니까 쓰지 않겠습니다. 그냥 축차 대입을 해봅시다. 그런데 네, 이럴 때 자, 이거 대입을 이 꼴은요, 즉 점화식의 이 꼴은 이 화살표 방향으로 여러분 대입하면 훨씬 계산이 쉬워집니다. 모양도 좋아지고요. 한번 넣어볼게 보세요. 자, 저것은 지금 A의 n분의 A의 n 플러스 1 그리고 3분의 1의 n승꼴이잖아요. 그죠? 자, 한번 넣어볼게요. 자, 넣어보면 이제 자, 거꾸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 A의 n-1분의 A의 n가 되겠고, 그렇죠? 자, 3분의 1의 n-1 되겠고, 그럼 그 다음에 n- 들어가면 되겠죠? 그러면 분자가 A의 n-1 되겠죠. 그건 3분의 1의 n-2가 되고요. 자, 이래가지고 1까지 들어가니까 들어가면 A1분의 A의 2꼴이 보이죠? 자, 3분의 1에 자, 이렇게 보입니다. 자, 곱의 꼴로 보이는 거니까 일단은 모양새를 따라서 이렇게 해줘 보니까 네, 이번에 이런 식으로서 자, 없어지죠. 형태들이 이렇게 날아갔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A1분의 A의 N가 있고, 자, 3분의 1에 대해서 이거 자연수합이죠. 자, 자연수합이네요. 즉 1, 2. 자, 자연수합입니다. N-까지 가는 자연수합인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제 A의 N는 A1 와서 곱해지겠고, 근데 A1은 의미가 없잖아요. 자, 이제 이것은 3의 자연수합이었죠. 자연수합인데 주의하셔야 돼요. N-까지예요. 그러니까 n-1의 N가 되겠고, 자, 3분의 1이니까 3의 마이너스 1승이죠. 네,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이것은 자, 3의 2분의 n-1의 n승 전체분의 1, 전체분의 1. 이 마이너스의 뜻이죠. 주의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자, 이렇게 보니까는 이제 여기서 자, 이제 극한을 아직 안 들어간 학생들은 2점까지만 끝내놔도 좋고요. 자, 이제 우리 극한 되신 분들은 자, 충분히 선행해서 다 고1들이 다 했더라고요. 그러면 자, 이렇게 됐었으니까 네, n가 무한 들어가죠. 그럼 무한대분의 1이죠. 그러면 얘기할 것 없는 거예요. 무한대분의 1은 자, 의미가 없습니다. 자, 결국은 이런 형태를 얻어낼 수도 있었습니다. 꼴 자체를 갖다 보면서 재밌게 우선 이제 우리가 하나씩 구상을 해볼 수가 있다는 소리예요. 그 다음에 역시 이제 이런 식으로 출제를 해놨습니다. 자, 자꾸 이 수능이 유리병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자료들을 좀 뽑아서 자꾸 보고 있습니다. 수직선 위에 자, 두 개의 점이 있습니다. 네, x가 0다, x가 1이다. 이것을 그러니까 두 점 x가 0, x equal 1을 자, 우리가 편의상 P1, P2라고 해보자고요. 그러면 선분 2분은 P1, 자, P2. 네, 이것을 2대1로 내분한답니다. 2대1로 내분한 점을 P3라고 놔봅시다. P1, P2, P3 이렇게 줘봤습니다. 자, 그러면 같은 방법으로 네, 제가 문제 이렇게 쓸 때는 여러분들이요, 가만히 문제를 보면서 먼저 수학적인 감각을 자꾸 생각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방법으로 우선 이제 선분 PN, PN 플러스 1이라는 선분을 생각하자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2대1로 내분한다는 겁니다. 내분점을 P의 n 플러스 2라고 해볼랍니다. 자, 점 PN의 좌표를 묻고 있습니다. 네, 아주 좋은 그 유래병의 문제인데요. 그래서 이런 것을 자꾸 수능의 대비로 다시 가고 있는 하나의 그 흐름을 따라가 보는 게 좋습니다.
자, 우선 이 주어진 것을 한번 가만히 보니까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네, 수직선이 이렇게 있으면 이걸 이제 우리가 P1이라고 한번 줘보자고요. 그러면 이제 P, 자, 3가 있겠죠, 이제. 자, 이게 P4도 이렇게 잡아보고. 그 다음에, 자, 우리 P2를 이쯤 잡아놔 봅시다. 그건 관계없는 거죠. 자, 그러면 이때 우선 이제 이 과정을 2대1이라고 했으니까 PN의 그 좌표를 갖다 임의로 한번 잡아보자고요. 이것을 XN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네, 그러면 XN 플러스 1은 어쨌든 2대1의 내분이라고 그랬어요. 자, 중학교 때 배웠던 공식, 내분 공식 n 플러스 n분의 들어갔죠? 2배의 x의 n 플러스 1. 좋습니다. 플러스 x의 n이다. 그러면 이것을 보니까 양배를 3 곱해야겠죠? X의 n 플러스 1의 3배가 네, 2배의 x의 자, 관계를 좀 봅시다. N 플러스 2라고 잡았었으니까 이것을 요렇게 해주는 게 좋겠죠? n 플러스 2로 갑시다. 자, 이걸 P2를 n 플러스 2였으니까 내분점이 n 플러스 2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이것이 n 플러스 2. 자, 요렇게 잡아주겠죠. 이게 n 플러스 2고 가만히 있어봐요. N 플러스 2라고 그랬었으니까 자, 이게 이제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게 지금 n 플러스 2죠. 문제가 n 플러스 2라고 했으니까 pn 플러스 2라고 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2배의 x의 n 플러스 1 플러스 x의 n가 됐습니다. 잠깐 우리가 또 한번 p배의 a의 n 플러스 2 플러스 q배의 a의 n 플러스 1 플러스 r배의 a n 꼴이었을 때, 자, 이 꼴이 제로였을 때 항상 누구였습니까? 계수합이 제로가 된다고 했죠. 그러면 이건 걱정할 거 없는데 계수합이 제로가 아닌 것이 이제 우리가 해왔던 피보나치의 괴물이 나타나는 거죠. 네. 그런데 이때 우리는 항상 공비는 뭐라고 했습니까? P분의 R로 기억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가만히 이걸 보니까 이건 뭐예요? 최대항 계수라니까요. 예, 좋습니다. 이거 분의. 자, R가 뭐예요? 이번은 최소항의 계수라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수능 시험장에서는 학교 시험에서요, 유도를 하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변형하는 것을 잡아내라고 하지 마시고 바로 보십시오. 여기서부터 보니까 공비가 바로 어떻습니까? 최대한 계수가 3이죠. 최소한 계수가 1이죠. 단 꼴이 2항에서 이 꼴로 갈 테니까 아, 공비가 바로 마이너스 3분의 1인 것도 쉽게 여러분들이 될 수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이게 변형을 정식으로 해본다라면 이제 꼴이 이렇게 이제 나오죠. X의 n 플러스 2 마이너스 x의 n 플러스 1. 우선 보니까 항이 3개인데 뭘 확인해야 됩니까? 계수합이 0인가 확인해 보세요. 0 맞죠? 그러면 조금 쉬운 문제죠. 네, 평이한 문제가 됐습니다. 그러면 우선 이제 여기서 x의 n 플러스 2, 자, 꼴이 등차꼴로 보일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마이너스 3분의 1에 자, 이것을 이제 bn 플러스 1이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bn 플러스 1이 마이너스 3분의 1에 bn 꼴이니까 쉽게 우리는 그 잡을 수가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bn은 자, b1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1에 n-1이었으니까 자, 이것은 b1이 아까 그 형태가 지금 주어졌죠. 이것이 마이너스 3분의 1에 n- 꼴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저기서 b1이 뭐예요? b1은 x2에서 x1을 뺀 거니까 네, 이런 식으로 봤으면 우선 이제 얘기가 됐습니다. 그러면 정리해 봅시다. xn은 x1, 자, 시그마 k가 1에서 n-1까지였죠. 마이너스 3분의 1의 n승. 네, 얘기는 되네요. x1이 빵이었고요. 시작점이었으니까 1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플러스 됐고요. 네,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1에 n-1이 됐었고, 그렇다고 산다라면 우리가 할 수 있는 마무리가 깨끗이 되네요. 그러면 SN은 바로 나왔습니다. 뭐라고요? 4분의 3에 1 마이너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얘기를 잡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좌표가 이렇게 나왔는데 항이 3개였을 때 우선 계수합이 제로인가를 보셔야 되는데 다행히 이 문제의 출제는 계수항이 제로였으니까, 합이 제로였으니까 조금 걱정을 덜었습니다. 그러나 변형해 가지고서 공비를 만들어내는 것이 원칙이겠지만 서술형 문제가 아닌 때는 빨리 정답을 찾아내야 되니까 공비는 뭐라고요? 다시 한번 최대한 계수분의 최소항의 계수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틀림없겠네요.